반갑습니다. 울산 하심사 주지 도법스님입니다. 트롯과 함께 대단한 인기를 끌고 계신 아나운서 김성주님의 사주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나이가 50세네요. 이분은 일주는 갑술일주고요. 갑술일주들이 보면은 결실의 조건을 갖춘 사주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성품은 굉장히 원만합니다. 이분들이 재물과도 조금 인연이 깊은 사주다, 이래 봅니다. 초년에 제복이 약하더라도 세월이 흐르면서 재물복 이런 게 형성이 되는 좋은 사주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아나운서니까 이제 말재주가 굉장히 뛰어나겠지요. 사주상에서도 타고난 말재주를 가지고 타고났어요. 금전적인 것과 명예와 이런 것을 함께 얻을 수 있는 사주로서 우리가 대화를 나눌 때 아주 천상유수입니다. 이런 분들은 물론 아나운서니까 잘 아시겠지만 사주상에서도 말 못해 죽은 귀신이 있나 할 정도로 말솜씨가 뛰어납니다. 다른 사람들 비해 설득력도 대단하고 이런 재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처세술 같은 것도 대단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라는 존재를 알고 드러내는 능력 이런 게 아주 좋겠지요. 또 말함에 있어서 행동함에 있어서 상대방을 깎아내리려는 이런 의도는 없어요. 없는데 상대방이 이제 책임 전가를 시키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말을 하거나 행동 하나하나 하거나 이거를 조심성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두뇌가 워낙 발달해 있는 분들은요, 자기 꾀에 스스로 넘어가는 성향도 가지고 있어요. 또한 무슨 일이 닥쳤을 적에 우리 어린애들 보고 이제 참 머리 굴린다 그러죠. 순간적인 임기응변이 상당히 뛰어나다. 대신에 지수성이 결렬되는, 쉽게 포기하는 뭐 이런 것도 좀 있고, 본 직업보다도 이직하는 경우도 가지고 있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분들은 개인 사업가, 프리랜서, 아나운서 이런 쪽의 활동이 많습니다. 꾸준한 자기 개발 이런 걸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요. 스스로 이제 통제 능력을 키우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사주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보통 이런 사주들은요, 직장에서나 조직에서도 성과물이 좋습니다. 좋은 성과물을 만들어내고, 예를 들어 만약에 자기 사업을 할 때도 자신만의 사업 스타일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그 자신만의 사업 스타일로 밀어붙이기 때문에 시비 같은 거, 구설수 같은 것도 돌 수가 있으니까 조심을 해야 된다, 이래 말씀드립니다.
자, 2001년 신축년을 보겠습니다. 2001년 신축년은 본인 자신에게 철두철미하게 규칙을 지키는 성향, 이런 게 두드러지게 나타난다고 볼 수 있겠어요. 내 자신을 강조하려는 그런 기운, 이런 게 강하게 나타나면서 체면을 지키려는 이런 마음도 커지고 나를 드러내려는 기운도 상당히 커진다, 이래 보시면 될 겁니다. 작년보다는 그 추진력도 배가 된다, 이렇게 판단이 되네요. 본인 자신에게는 안정을 찾게 되겠지요. 평온한 환경을 가질 수 있게 되고 사회적으로도 매끄럽게 성장을 이뤄내는 한 해지만 자신의 위치도 이게 올라갈 수밖에 없겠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본인 스스로도 책임감, 압박감 이런 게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 스트레스를 유발을 시킬 수 있으니까 건강 쪽에는 신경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모든 일이나 직업 다 좋겠지요. 나쁜 것도 있겠고 좋은 것도 있겠지요. 제일 중요한 것은 본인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도 보면은 이제 많은 인기를 누리시고 계시죠. 방송도 보니까 여기저기 방송 활동도 굉장히 바쁘시더라고요. 근데 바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럴수록 나 자신을 한번 더 돌아보고 건강도 챙기시고 항상 즐거운 모습으로 방송을 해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붐씨, 이름이 원래 이민호네요. 처음 알았어요, 저도. 이분에 대한 사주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널 내가 키웠던 소중한 내 꿈, 우리 아빠 좋아하는 대통령. 그 꿈을 너와 같은 친구받아서 난 좋아.
원래 40세가 되네요. 계사일주고요. 계사일주들은 보편적으로 굉장히 예의가 바릅니다. 예. 또 원칙주의 이런 기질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타인의 실수 이런 거는 그냥 보고 넘어가질 못하고, 그렇다 보니까 자신한테 굉장히 엄한 편이다, 이래 봅니다. TV에서는 웃기고 재밌고 이런데 이런 부드러움 속에 보면은 아주 날카로운 면도 가지고 있어요. 이분들이 또 친절하고 자상하고 이런 모습을 참 많이 보지요. 그 속에 보면은 엄격해요. 이분들이 원칙 안에서 자신의 직분 최선을 다하고 처세술 이런 게 능합니다. 어떻게 보면 실속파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요. 이분들의 최대한 장점은 합리적이고 치밀하고 꼼꼼하고 이런 면을 가지고 있어요. 현실적인 감각이 강하다. 세상을 살아나가는데 합리적으로 살아나가기 때문에 안정적인 일들을 많이 해요. 근데 뭐 어긋난다거나 본인한테 뭐 손해수가 올 것 같으면은 어떻게 보면 좀 계산적이라 그래야 될까요? 자기 중심적인 그런 모습과 계산적인 면을 보이기도 한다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런 분들이 자기 감정을요 잘 표출을 잘 안 해요. 본인이 일하는 데 있어서는 처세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거를 이제 미리미리 좀 파악을 잘 하시는 분이에요. 결국은 처세술이 굉장히 능함을 보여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두뇌도 상당히 좋아요. 그러니까 방송하다가 대본이 아니더라도 그때그때 임기응변 같은 게 상당히 좋다고 봐야 되겠죠. 이런 상황들을 이제 주로 이래 보면은 권력이나 이제 사회 무리 이런 속에서 강한 집착력 같은 거, 승부근성 이런 걸 많이 보이게 되거든요. 겉으로는 드러내지 않고 내 스스로가 품위를 지켜가면서 일들을 이뤄낸다 이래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 다른 사람들과 일을 한다 그러면은 그분들보다도 본인이 더 인정을 받아야 되고 노력하는 형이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이 사주에 보면은 끈기가 대단합니다. 어떠한 어려움 같은 거 이런 게 처해 있더라도 스스로가 자신을 변화시키고 발전시키고 이런 것을 뭐 아끼지 않는 행동을 하고, 지금도 인기가 대단히 좋지만 노력하면서 이래 살아오셨지만 이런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성취를 이뤄내는 그런 사주로 볼 수 있겠습니다. TV 화면 속에서는 굉장히 덜렁거리고 재밌고 웃기지요. 그렇지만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 까탈스러워요. 또 꼼꼼하고 무슨 일을 하는 데 있어 결정을 쉽게 내리지 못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서도 자신의 평판 이런 것을 유지해야 되고 경쟁에서 계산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린다 이래 볼 수가 있겠죠. 장점으로는 엄격하고 부드러움 이 자체를 가지고 있는 분이거든요. 자기 원칙에 따라 움직거리고 추진하는 것도 강합니다. 활동성 같은 게 강하다 이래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런 성향 자체가요, 자기 재주, 욕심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이렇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자신의 원칙에 따라 움직이려 하고 그러다 보니 강한 추진력으로 조직 내에서도 일을 하다 보니까 평가는 좋다고 봐야 되겠죠. 이분은 제가 알기로는 원래 가수로 아마 데뷔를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옆집은 베랑이래. 몸매도 스타일도 쟁이 알고 보면 속도 몸매도 스타일.
근데 이분이 가수이면서도 말재주가 아주 대단합니다. 말로 인기를 얻고 부를 축적을 하고, 또 다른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대운이나 연운에 갔을 적에 예를 들어 가지고 무너질 수도 있어요. 밸런스가 무너질 수가 있으니까 건강 쪽이나 정신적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특히 이제 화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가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는 더욱더 조심을 하셔야 되겠죠. 우리가 이를 볼 적에는 붐씨가 뭐 조금 겉모습은 얼렁껄렁하고 반항아 기질도 보여지고 속으로는 굉장히 원칙적이에요. 바른 생활을 한다 이래 보시면 될 겁니다. 항상 보면 우리한테 즐거움을 주시고 재미를 주시고 그 참 모습이 아름답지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인기는 영원히 가시고 앞으로도 길게 길게 행복하시고 승승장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